여러분 안녕하세요. 냥녜진입니다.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 가족들한테 편지를 한번 써보려고 해요. 도화지 같은 두꺼운 종이를 이렇게 카드 형식으로 작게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안에 편지를 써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날짜로는 12월 30일이에요. 이틀 뒤면 2023년인데 2023년이면 진짜 시간이 빠르네요. <laughs> 여러분 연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고등학교 친구들을 최근에 많이 만나고 있어요. 같은 과를 전공하는 친구도 만나고 4년 만에 만난 고등학교 친구도 있었어요. 되게 연말이 되니까 많은 약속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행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제 카드에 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좀 심한 거. 아니, 인디언이야 뭐야. <laughs> 카드를 완성시켜봤어요. 아빠, 엄마, 오빠. 올 한 해에도 나에게 감사했던 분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일을 여러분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구독자 100명이 되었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100명이 딱 됐을 때 그 기분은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유튜브계에서 어떻게 보면 적은 숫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너무나도 의미 있는 숫자고 정말 100명이라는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어떻게 보면 저의 그냥 소소한 일상을 담은 채널인데 너무 재밌게 봐주시고 최근에 올린 영상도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연말 행복하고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3년에는 행복한 날들이 더 가득하기를 제가 기도하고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뿅.
짠! 뭐야? <laughs> 곰돌이 포 같은 우리 아빠. <laughs> 웃는 모습이, 야, 웃을 때만 이쁘냐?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쁜 이 엄마. <laughs> 뭐야?
곰돌이 같은 왜 예진아, 보배 발바닥 그거 바른 거 좀 골라봐봐.
그렸어. 왜?
어? 이게 너무 끝이다.
안 맞게. 어머. 왜 이렇게 더러워졌지?